아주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고 간단하게 만드는 동치미 김치 한번 알려줄까요? 나는 이거 칠성시장 가서 한 다발에 칠천 원 줬어요. 동치미 무는 단단한 걸로 사야 되는데요. 시장 가면 동치미 무 주세요 하면 줍니다. 시장이 부근에 없으면 마트 가도 요새 동치미 무시, 깍두기 무시 하면 친절하게 잘 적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잘 보시고 사세요. 또 동치미 담는데 무시 잘못 사면은 나중에 물러가 못 무면 다 베리 놓습니다. 껍데기 띄지 말고 깨끗하게 맑아이 씻으세요. 어, 요것도 이파리도 먹는 거 못 먹는 거 구분해 가지고 요래 띄서 억센 거는 띠 갖고 따로 놔두세요. 버리지 말고요. 요 부드럽고 곱은 거는 동치미 담는데 같이 묶어서 썰어가 넣어주면 돼요. 다 봤지? 카메라 끄고 다른 거 합니다. 옛날에 엄마들은 다 이거 동치미 이거 무시 통째로 그냥 담았다 맞지, 그지? 줄기도 이파리도 띠, 안 띄고. 근데 요새는 또 통째로 담아놨디만은 아이고 단지 뚜껑 열고 김치통 열고 막 꺼내가 썰이기 귀찮아가지고 통배추도 어떨 때는 썰이기 귀찮아가 안 꺼내 먹잖아, 그지야? 그 요래 편하게 하고 막 썰이가 담을게요. 그러면 먹기도 좋고 막 꺼내가지고 그지야? 꺼내기도 쉽고 얼마나 좋습니까? 내가 아주 편하고 아주 맛있게 시원하게 담는 방법 알려줄게요. 또 발효식품이 엄청나게 좋다 하니까 뭐 영양제 그런 거 안 먹고 김치 요거 발효가 해가 먹으면 영양제보다 천 배, 백 배, 만 배로 막 효과가 더 좋다고 안 합니까? 뭐 크기는 위에 썰이에 이렇게 하는데 요 더러운 거는 이래 좀 삐지내고야. 그냥 네 맘대로 썰면 돼. 나는 뭐 입이 좀 애매다 이러면 한 입 크기로 썰면 되고, 나는 입이 크다 태가 막 이빨도 좋고 해가지고 와구와구 씹어 먹기다 이러면은 크다 타이 썰이가 그러면 먹으면 되고야. 통째로 담아갖고 막 그냥 비무면 안 됩니다. 입 째집니다. 어, 그러고 요 무시 이파리 무청 요거 요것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갖고 무시 무을 때 같이 들어가 먹으면 됩니다. 무청에 막 영양소가 얼마나 많다 하는지 알지예? 영양소를 하도 많이 말해줘가 오늘은 말 안 할게요. 영양소 말할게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지도 안 하려고요. <laughs> 억수로 좋다 하는 것만 알아도 있어 그냥. 무시도 좋고 뭐 가을 무시는 뭐 보약보다 더 낫고 인삼보다 더 좋, 산삼보다 더 낫다 카대요.
이제 무를 절일 건데요. 소금 말고 국간장 네 큰술로 뿌려주고요. 또 매실액기스 두 컵 넣어줄 거예요. 소금으로 절이면 소금이 간데 있고 안 간데 있고 이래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무씨가 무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먹-, 먹으면 아삭하지 않고 물컹물컹 하거든요. 이렇게 액체로 절이면은 골고루 다 잘 절여지고요. 무씨에 간이 쏙 배어가지고 간장이 또 숙성한 것 같은 깊은 맛이 있고 또 그 매실액기스는 아삭아삭한 식감을 주거든요. 요래 갖고 십오 분 절이세요. 그러고 설탕 대신에 토마토를 할 건데요. 작은 거는 여덟 개, 큰 거는 한 여섯 개 정도 하세요. 토마토가 또 색깔도 엄청 예쁘게 해주거든요. 찬밥, 양파, 마늘, 생강, 그리고 매운 고추, 마른 고추, 배 필요합니다. 어, 마늘 한 열 개 하고 생강 두 쪽, 그리고 양파 반 개, 그리고 찬밥 삼분의 일, 토마토 한 여섯 개 정도 넣었고요. 그리고 양파 반 개 넣어 가지고 믹서기에 물 붓지 말고 그냥 갈아주시면 돼요. 갈 동안 청양고추 있으면은 청양고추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구멍을 뽕뽕 내가 통째로 넣어줄 거예요. 썰어준 넣으면은 또 고추 씨가 나가 지저분하거든요. 그리고 마른 고추 있으시면 이것도 뚫어서 넣어주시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영상 찍는다고 색깔이 조금 예쁘게 보이려고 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면 요거 넣으세요. 안 좋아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믹서기 이렇게 다 갈렸습니다. 자, 이제 십오 분 절인 무를 갖다가 소쿠리에 그래 받치세요. 그리고 매실액기스하고 지락물 있지야, 절이는 거 그거를 쭉 따라냅니다. 쭉 따라내고 요 남았는 거는 또 매실 국간장으로 따로 쓰시면 돼요. 요리할 때 두셨다가 버리지 마시고, 예. 그거는 또 왜 합니까? 하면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제가 알려줬어요. 잘했지? <laughs> 물, 생수 오 리터나 끓인 물 오 리터, 그리고 천일염을 쓸 건데요. 요 천일염 굵은 소금이 보면은 뭐 찌꺼기 같은 게 아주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물에 한번 싹 헹궈 가지고 쓰세요. 보세요. 물이 누렇고 그렇지. 벌써 뽀야이 아주 깔끔 실어붙였지. 한 비줄까에. 여기 보세요. 안 씻은 거는 누렇게 또 검은 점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지? 씻어 놔놓으니까 요래 뽀야이 참아지야. 요래 갖고 넣어주면 됩니다.
물 오 리터에 요거 밥 숟가락으로 소금 한 열 숟가락 넣어주면 되는데, 혹시나 짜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래 젖어 갖고 한번 맛보고 그 맞추세요. 한꺼번에 열 숟가락 다 넣지 말고 한 다섯 숟가락 넣어보고 간 한번 보고 넣고 넣고 하세요. 사람이 또 입맛이 또 집집마다 다 다르겠네, 맞지야? 반찬 가게에만 수십 가지, 백 가지 있다 하는 우리 동네에 있는데, 그거 가보면은 뭐 다 내 입에 맞습니까? 어디 내 입에 안 맞는 것도 많거든요. 그렇긴 해. 집집마다 다 또 커오면서 또 먹었던 게 다르잖아요. 그렇긴 해. 요 토마토 있잖아요. 썰어놔놨지만 뭐야 희한하지? 색깔 내려고 와 비트 그런 것도 많이 였는데 토마토 요래 넣어놓으면 맛있어요. 요래 간 한 보고, 그래가 싱거우면 소금 더 넣고 짜보면 물 더 부어도 돼요. 물은 오 리터 부으세요. 오 리터. 절여놔는 소, 요 딱 부어보면 끝이에요. 엄청 쉽지? 요래가 고추 구멍 냈는 거 넣고, 예. 또 요래가 넣을 거 있어요. 좀 전에 무청 있잖아요. 그거 큰 거 굵은 거 골라냈는 거 놔두면 또 온데만 안 먹고 돌아다니긴 해. 요다 그냥 쑥쑥 낀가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고 배, 배 썰어 넣는다 하니 깜짝이 잡았네. 요 껍질 째로 썰어 갖고 씨는 파내고 요래 넣어있어. 요거 배 껍질 까보면은 무신지 배인지 나중에 떡 씹었다가 배가 물컹물컹 해갖고 억수로 맛없으면 기분 나쁘잖아요. 맞지? 그래 껍데기 여놓으면 여기 배인지 이렇게 구분이 가잖아요. 요래가 통에 붓고요. 하루나 이틀 정도 실온에 두세요. 좀 삭을 때까지. 좀 삭으면은 김치 냉장고 넣어 놓으면 됩니다. 볼까요? 아이고, 맛있는 냄새가 막 코를 찌른다, 코를 찔러. 막 냄새만 맡아도 막 유산균이 팍팍 몸에 들어오는 것 같다, 코로. 그지야? 코를 통해가 막 몸속으로 쑥쑥 들어가 장이 막 뽀글뽀글 끓는 것 같네. 들어가 한번 먹어볼게, 예. 색깔도 너무 참하지? 아이고, 이웃님들 김장 동치미 요런 거 처음 담으시면은 아무끼나 보고 막 한금 담지 말고, 예. 좀에 담아갖고 무 보고 또 담으세요. 실패하지 말고, 예. 아까운 것도 한금 담아놨다 버리지 말고 한번 먹어볼게, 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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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